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두엽을 파는 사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전두엽을 한글로 이마엽이라고 하는데 우리 뇌에서 앞부분에 있는 걸 가리키죠. 전두엽은 우리 몸에서도 중추적인 기능을 하거든요. 전두엽의 기능이 자아의식, 이성적 판단, 자기 마음 이해, 타인 공감, 감정 조절, 충동 억제, 도덕성, 통찰력, 의욕, 의지력, 집중력, 새로운 계획, 상상력, 창의력 이런 것들이 다 전두엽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전두엽 중에서도 이마에 있는 전전두엽이 가장 핵심적이에요. 전전두엽에서 총체적인 판단을 내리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고 그런 작용이 일어나거든요. 말하자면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라든지 군대의 사령관이라든지 이런 지휘본부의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의 전두엽, 그 중에서도 전전두엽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영성을 개발한다는 것이 곧 우리의 전두엽을 개발하는 것이에요. 영성적으로 뇌에서 가장 중시하는 부분이 송과체잖아요. 송과체가 깨어나게 되면 그 에너지가 사방으로 방사가 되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앞으로 나와서 전전두엽 부분을 뚫고 나오게 돼요. 그래서 영성이 개발된 사람은 송과체와 전두엽의 능력이 더 살아난다는 뜻이에요. 송과체를 개발시켜서 전두엽을 살릴 수도 있겠지만 전두엽을 개발해서 송과체가 깨어나도록 도울 수도 있어요. 전두엽의 능력을 살린다는 것은 우리가 전두엽을 계속 써야지 늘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운동을 해야지 근육이 늘어나는 것처럼 머리도 계속 써줘야 돼요. 전두엽에서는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킬 수 있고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고 무엇을 해야겠다, 하고 싶다라는 의욕을 스스로 만들어내고 그것을 따라서 살아가고 다른 사람의 말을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고 나의 내면의 기준에 의해서 판단을 내리고 계획을 하고 실행을 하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문제를 수정하고 개선하고 배움을 얻어 나가는 것. 이 모든 과정이 우리의 뇌의 전두엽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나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죠. 특히 현대에 와서는 그런 경향이 더 많아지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 사회를 전두엽을 파는 사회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사람들이 판단을 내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자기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남들에게 다 의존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삶의 모든 분야가 거의 다 그렇게 됐어요. 학생들이 공부를 할 때 내가 정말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다면 남이 시키지 않아도 공부를 열심히 하죠. 그런데 그런 의욕이 없기 때문에 학원이나 과외를 이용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요즘에 사교육에서 자기주도학습이라는 것을 강조하잖아요. 아무리 많이 가르쳐도 자기 스스로 열심히 하는 아이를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죠. 말을 물가에 끌고 가도 물을 먹일 수는 없잖아요. 내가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학생은 학원이나 과외에 돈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그만큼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들이는 원인 중에 하나가 그것인데요. 저 물건이 있으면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운동기구가 있으면 내가 운동을 열심히 해서 몸짱이 될 것 같아. 그런데 그게 있기 전에도 운동을 안 하던 사람인데 그걸 산다고 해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니죠. 홈쇼핑을 보고 운동기구를 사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빨래거리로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이사 갈 때 갖다 버리죠. 그리고 또 방송 보다가 어, 저거 새로운 운동기구네. 저거 정말 신박한데? 저거 있으면 정말 몸짱 될 것 같아. 그래서 또 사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사들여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운동을 하고 싶다, 해야겠다라는 이 마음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도구들이 있어도 쓸모가 없는 거죠. 그리고 다양한 주방 가전제품들을 팔잖아요. 아, 이 제품이 있으면 내가 아침마다 건강에 좋은 주스를 만들어서 가족들에게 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 제품만 있으면 내가 요리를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사들인 주방 가전제품이 열 개도 넘잖아요. 하지만 그거 그렇게 잘 쓰나요? 대부분은 몇 번 쓰다가 창고에 박아두게 되죠. 그 도구가 있으면 그것을 넣었다 빼고 설거지를 하고 이게 귀찮아서 못 쓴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배달 음식 시켜 먹는 게 제일 편한 거죠. 내가 건강에 신경 쓰고 음식에 신경 쓰고 살아야겠다. 이런 확실한 의지가 있어야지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이지, 그것이 없으면 아무리 수많은 주방 가전을 사들여도 쓸모가 없게 되는 거잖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물건들이 거의 다 그런 거예요. 내가 이 물건이 있으면 엄마 역할 잘할 것 같아. 아빠 역할 잘할 것 같아. 이 장난감 사면 우리 애들 진짜 잘 가지고 놀 것 같아. 그렇게 사람들의 게으른 상상력에 만족감을 주는 거예요. 아, 이것만 있으면 해결이 될 것 같아. 그렇게 해서 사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결국에 중요한 것은 물건이 아니고 우리의 마인드예요. 우리의 전전두엽에 사령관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살아있지 않으면 좀비 로봇처럼 살아가는 거죠. 우리의 송과체나 전두엽의 기능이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측면도 있지만 후천적으로 개발되는 측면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대사회는 자본주의 사회, 분업사회이고 한 사람이 한 가지 전문 분야에서만 일을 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외의 분야에는 다 맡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내가 직접 해결하지 않고 그것을 담당하는 사람한테 맡겨버린다는 거죠. 이런 사회의 환경이 우리의 전두엽의 능력을 쇠퇴시키는 거예요. 분업사회에서는 전문화가 되고 시간 절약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을 잘하는 사람한테 맡기면 되니까 나는 내가 할 일만 하고 돈을 벌어서 그 사람들에게 이것저것 맡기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분업사회의 모습이 만들어진 것은 그렇게 오래된 것이 아니에요.
원시시대에서 농경사회까지는 우리가 자급자족을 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대부분의 것들을 자기가 해결하면서 살아와야지 됐던 거예요. 그러다가 산업화 시대, 정보화 시대를 거쳐서 점점 분업의 경향이 강화된 것이에요. 삶이라는 것은 사실 총체적인 것이고 이 삶을 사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 삶을 어떻게 살지는 내가 판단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겨버리니까 나는 그 능력이 점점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음식을 만드는 것도 사람들이 자기가 직접 요리를 해먹는 사람들이 많지 않게 됐어요. 갈수록 그 비율이 점점 줄어들죠. 저기 가면 맛집이 많은데 돈 주고 사 먹으면 되잖아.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사 먹는 게 더 맛있을 수도 있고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영성에는 조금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죠. 우리 집안에 청소를 하고 음식을 만들어 먹고 이런 살림을 하는 것 하나하나가 사소한 잡일처럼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가 않아요. 내가 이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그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이건 뭐 생각의 차이겠지만 요즘에는 엄마들이 신발 빠는 것도 자기가 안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수세미 비누 묻혀서 닦은 다음에 헹궈서 탈수해서 말리면 되는데 이게 해보면 사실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닌데 귀찮다고 저기 가서 몇천 원 주고 맡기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런 음식은 당연히 사 먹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을 해요. 예를 들면 여름에 먹는 냉모밀 같은 것도 저희 집에서는 잔뜩씩 만들어서 다 같이 먹거든요. 근데 그거 사 먹으려면 몇만 원어치잖아요. 그냥 국수를 삶기만 하면 되고 무 갈고 파 썰고 그것만 하면 되는데 어려울 게 없는 거죠. 콩국수도 어려울 거 없어요. 콩 불려서 삶아서 껍질 벗기고 갈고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 넣어놓고 국수 말아먹고 그럼 되는 거거든요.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팥빙수도 만들어 먹으면 쉬워요. 팥도 물 넣고 한 두 시간 끓이거든요. 거기 양념해서 냉장고 넣어놓고 먹는 거예요. 시중에서 파는 대부분의 음식들이 직접 해먹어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낫또도 만들 수 있고 두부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두부는 이게 짜는 게 힘들어서 그건 요즘에는 안 하는데 해보면 진짜 다 할 수 있고 재밌어요. 아이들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도 부모가 관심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교육을 학교랑 학원 이런 데 맡기다 보니까 부모가 관여를 거의 안 하는 거죠. 돈만 주면 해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부모가 직접 영어 수학을 다 가르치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게 힘들 수도 있고 시간이 안 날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제가 중요시하는 것은 아이들과 대화를 많이 하는 거예요. 아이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대화를 하는 중에서 아이의 사고력이 발달이 되거든요. 저는 가정 안에서 아이들과 대화를 나눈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꼭 심각한 문제만 얘기할 것이 아니고 가벼운 문제부터 풀어나가더라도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이가 좀 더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건 아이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 어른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는 아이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환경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끔씩 얘기를 해줘요. 아이들도 관심이 꽤 있어요. 또 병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은 질병을 국가에서 관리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건강보험을 들어놓고 아프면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약 먹고 입원도 하고 그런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것은 맞는 거죠. 그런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 살아가면서 건강관리를 하는 것은 자기 몫이라는 거죠. 그리고 건강에 이상이 생겼을 때도 그것을 백 퍼센트 병원에 의존해서 해결되지 않은 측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은 개개인의 소신에 따라 다르니까 제가 자세히 얘기는 안 할게요. 주변에 보면 사람들이 아이가 감기에 걸렸는데 왜 병원에 안 데려갔냐 그래요. 근데 뭐 콧물이 찔끔 나오고 열도 조금밖에 안 나고 사람들이 그런 상태에서도 병원에 무조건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나의 몸에 왜 질병이 발생했는가, 우리의 건강 문제를 나의 생활을 지켜보면서 반성을 할 수도 있고 나의 영적인 문제를 볼 수도 있어요. 질병이라는 것은 나의 삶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나의 생활 습관이라든지 나의 마음의 문제라든지 어딘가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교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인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보고 원래 생활 습관이나 나의 마음의 문제를 교정하지 않고 병원에서 그 증상을 잠재우는 치료만 계속한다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기름진 음식을 과식을 해서 고혈압 고지혈증이 생겼다. 그렇게 됐으면 약을 먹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죠. 자기 생활 습관을 바뀌어야지 그것이 개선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전처럼 음식은 음식대로 과식을 하고 약은 약대로 먹으면서 왜 내 몸이 개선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문제가 생겼으면 무엇이 문제인지 그것을 성찰을 하고서 그 원인을 해결해야지 된다는 거죠. 영성적인 측면에서도 보면 우리 내면에 신성이 존재하는데 우리 내면의 신성을 찾는 것이 아니고 저기 밖에 있는 신을 찾고 싶어 하는 거예요. 저기 밖에 있는 부처님, 하느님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우리 남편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에게는 기복적인 특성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것이 전부 문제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런데 기복신앙으로 시작을 했더라도 결국에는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는 데까지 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아, 하느님이 저기 하늘에 있는 수염 많은 할아버지가 아니구나. 나의 내면에 신성이 존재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우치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느 분야에서든지 자기 스스로 판단을 하고 결정짓고 살아가는 능력을 개발시켜야 돼요.
우리 내면의 자유의지를 살려서 스스로 판단하고 계획하고 실행하고 이런 삶을 살아가면서 영적인 배움과 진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의 채널에서도 이런저런 질문을 달아주시는데 그 질문 내용이 좀 자신감이 없고 불안하고 그런 느낌으로 달아주는 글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분들을 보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게 과연 옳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을 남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스스로 자기 내면에게 물어보세요. 자기 내면에서 나오는 답이 어떤 것이든지 그것을 따라서 살아가세요. 그러다가 이게 아니다 싶으면 개선을 하면 되는 거죠. 시행착오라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자기가 시행착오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 인생에서 실수는 있지만 실패는 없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실수를 하면 고치면 되는 것이지 그것을 실패라고 생각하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의 판단 능력을 개발시키지 않으면 나는 언제까지나 가축 같은 인생, 좀비 로봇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가축이나 좀비의 삶이 아니고 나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삶을 살아가야지 영성이 발전을 하는 거예요. 심리학에도 있는 내용이잖아요. 인간의 도덕성이라는 것이 외부에서 규율로서 만들어지는 것은 아주 기초적인 단계이고요. 사람이 점점 성숙해지면 그 규율이라는 것이 자기 내면에서 우러나와야지 되는 거예요. 도덕성이라는 것이 외부에서 이렇게 해라 해서 도덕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나의 내면에서 이렇게 해야겠구나라는 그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 사는 것, 자기만의 도덕성을 알게 되는 것, 그것이 진실한 도덕성이라는 거예요. 도덕성이라든지 영성이라든지 모든 분야가 다 그래요. 우리가 무슨 기술을 배우더라도 사람들은 저기 학원에 가서 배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학원에 가서 가르쳐 주는 것을 따라하면 그대로 따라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게 온전한 배움은 아니라는 거죠. 진정한 배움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을 보고 따라하는 게 아니고 나의 내면에 있는 것을 끌어올려서 펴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나의 내면에서의 것이 없이 다른 사람의 것을 보고 따라한다. 그건 꼭두각시밖에 안 되는 거죠. 저는 살아오면서 이것저것 배우면서 외부의 도움을 받은 것이 사실 많지가 않아요. 왜냐면 나 스스로 생각하는 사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딱 보면 아, 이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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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유추가 되기 때문에 그냥 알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제가 뭐 다섯 살, 여섯 살 그때 시계 보는 법을 알게 됐는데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어도 알았어요. 뭐 기본적인 숫자는 알고 있었고 시계를 한 시간 동안 보고 있었어요. 그 시계가 돌아가는 것을 보니까 유추가 되는 거예요. 아, 얘가 한 바퀴 도니까 쟤가 요만큼 움직이네. 그것을 보고서 시계 보는 법을 제가 깨닫게 된 거죠. 제가 살아오면서 배운 것이 뭐든지 다 그런 식으로 된 것이고요. 지금 제가 영성적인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대부분은 저의 내면에서 나온 것이라든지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것, 그런 게 더 많아요.
이 현대사회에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고 의존하고 이런 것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너무 의존적으로 살기보다는 나 스스로 배워나가고 나 스스로 해결해 나가고 이런 삶을 사신다면 여러분의 전두엽이 점점 더 발전하고 영성이 더 깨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전두엽 능력이 개발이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 자기가 주체적으로 보는가 아닌가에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이 많이 달라요. 자기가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사람은 회사의 말단사원으로 들어가더라도 어떻게 하면 이 업무가 좀 더 효율적으로 될까, 이 거시적인 눈으로 보기 때문에 자기가 좀 더 성과를 내고 더 진급을 잘한다든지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은 나는 어차피 월급 받는 만큼만 일하면 되지 하고 이 회사 전체가 어떻게 흘러가는가는 고려를 안 하고 자기 요만큼의 일만 하고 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발전이 거기서 머무르는 거죠. 자기 직업, 공부, 종교, 집안일, 어떤 분야에서든지 자기가 통찰력을 가지고 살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다 하는 자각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지 되는 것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남겨주세요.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